35시즌 영원한 분쟁 시즌입니다. 6월 6일 날 오후 5시에 시작하고요. 내일이죠. 내일 오후 5시에 시작합니다. 이게 이제 처치 시 뭔가 특이한 그런 옵션들이 적용이 되는 그런 것들이었는데 15회, 30회, 50회, 100회, 150회, 200, 300, 400, 500, 1000. 1000회를 처치를 하면 이거 디아블로가 등장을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사냥에 이로운 그런 순간적인 버프 같은 그런 것들입니다. 천사가 내려오기도 하고요. 운석이 떨어지기도 하고 고리 모양의 불길이 에워싸기도 하고 하늘에서 보물상자가 비처럼 떨어지고 적들의 발밑에 어둠의 간헐천이 생기고 마력돌개바람, 시체비, 서릿발, 꾸미기 보상은 요런 것들 주고요. 요것도 주고 시즌 여정은 그냥 진행하다 보면은 클리어 되는 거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정벌은 탐욕하고 속도광, 우두머리 사냥도 쉬울 것 같고요. 보석 업그레이드만 하면 되는 신의 능력, 요것도 쉬울 것 같습니다. 3개만 하면 되는데 그 중에서 선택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이브에서 제가 좀 쉽게 클리어하는 거는 또 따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히드리거 선물, 수도사는 1000, 악사는 부정한 정수, 다발이고요. 성전사 롤랜드, 마법사 탈라샤, 야만용사 황야, 부두술사 지옥리, 강령술사 라트마입니다. 저는 아마 악사로 할 것 같아요. 강령으로 레벨업해서 악사로 갈아탈 것 같습니다. 아이템 레벨 제한 제거하고 끝이네요. 6월 6일날 오후 5시에 시작됩니다. 영원한 분쟁 시즌이에요.